소방관계법규 강사 곽동진입니다. 오늘은 2019년 소방공무원 경력 채용 상반기죠. 학과특채 소방관계법규 책형 A를 해설 특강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친다고 고생하셨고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최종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소방관계법규 학과특채의 문제는 공채보다 쉬웠다. <laughs> 작년 18년 하반기 문제가 최초로 공부에 됐을 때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히려 공채 문제가 더 어려웠다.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상하게 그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문제가 책형 A의 몇 번이냐면 4번. 4번의 소방안전교육사 배치 기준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채, 뭐 그거는 내시는 분 마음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공채용입니다. 오히려 공채에 냈던 소방안전교육사의 경력, 이게 특채용 문제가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지금까지는 그래왔거든요. 근데 올해도 작년 같은 경우는 특정 소방대상물을 학과특채에서 특정 소방대상물 문제를 너무 쉽게 냈고요. 오히려 공채 특정 소방대상물 문제를 정말 어렵게 냈더니 올해는 여기에서 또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과특채 문제는 대체적으로 좀 쉬웠다. 실수하지 않으면 좋은 점수를 맞을 수 있다. 이렇게 평을 내리고 싶습니다. 1번 보십시오. 1법이랑 2법 사이좋게 10문제씩 나왔습니다. 소방기본법 용의정의 1법 2조 6페이지죠. 4번 소방대는 소방공무원 의무 어영이죠. 그다음 2번 봅시다. 1법 13조 21페이지. 옳은 것은 화재 경계지구 안에 소방대상물의 교육 소방특별조사는 누가 합니까? 본부장 서장. 쉬운 거죠. 2번 본부장 서장은 화재 경계지구 안에 훈련을 1회 이상 할 수 있다. 맞죠? 그 다음 3번 교육훈련 전 며칠 전까지 통보? 10일 전 통보. 4번 화재 경계지구에 요거는 관리대장 문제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건 또 너무 쉽다. 맞죠? 관리대장은 누가 한다? 시도지사가. 오, 학생이 박카스를 사들고 왔네. 잠시만요. 몇 점 맞았어? 요거 한 15분이면 끝납니다. 네, 밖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죄송합니다. 학생이 오늘 시험 치고 고맙다고 박카스를, 저 친구도 1월 달에 시작을 해서 이제 3개월 정도 됐는데 소방학 85점을 맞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끝마치고 상담을 하고 싶다고 빨리 해설특강, 그래서 해설특강 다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번 <coughs> 그래서 4번은 화재 경계지구의 관리대장은 시도지사가 하죠. 3번 소방기본법 문제죠. 박물관 청장 문제 또 나왔습니다. 1법 5조 8페이지. 소방박물관은 청장이, 체험관은 시도지사가. 그 다음 4번 이 문제 보십시오. 소방안전구역의 배치 기준. 오, 진짜 청장 2명, 본부 2명, 서해 1명. 이거 솔직히 이래도 간 친구들도 아는 문제들이거든요. 17조 5, 38페이지. 그 다음 5번 49조 2 손실보상 나왔습니다. 손실보상 1번 생활안전활동 하죠. 여러분 제가 이거 말했죠. 제가 찍은 답에서 나오진 않았는데 손실보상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내가 나온다고 했잖아. 저는 답을 그걸 찍었죠. 지원. 소방지원활동은 손실보상 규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소방지원활동이 아마 답으로 나올 거다고 했는데 다른 게 나왔습니다. 어쨌든 생활안전활동은 손실보상 규정이 있습니다. 소방활동 종사명령도 당연히 있고요. 위험물 또는 물건의 보관기간 경과 후 매각이나 폐기로 손실을 입은 자. 요거는 손실을 하는 게 아니라 뭐 합니까? 위험물의 물건을 보관기간 경과 후 매각이나 폐기하면 주인이 나타나면 본부장 서장과 협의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4번 소방기관 또는 소방대의 적법한 맞고요. 페이지 넘어가서 6번 보겠습니다. 시행령 제8조 41페이지 소방활동구역의 출입자로 옳지 않은 것은 4번 소방대장이 출입을 허가한 사람이어야 되죠. 답 4번. 7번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에 설치 옳지 않은 것은 그냥 말장난인데요. 1번 많이 했고요. 배가상기 맞죠? 3번 전용구역 노예 색채 항색 기본 문자 백색 맞고요. 그리고 주차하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1번하고 3번하고 4번하고 제가 너무 눈이 강조했던 거라서 그것만 봐도 답은 2번인 줄 알겠는데, 본부장 서장은 소방자동차에 접근하기 쉽고 원활하게 수행할 때 공동주택 뭐뭐에 설치하는 거는 공동주택의 건축주가 하는 겁니다. 아셨죠? 공동주택의 건축주는. 그래서 답은 2번이다. 8번 제 교재 24페이지 시행령 제5조 별표 1. 다행입니다. 제가 찍어준 거에서 <laughs> 나왔어. 여러분 4번 불꽃을 할 때 요즘 제가 이렇게 말했잖아. 시사 용접하고 하다가 사고가 많이 일어나서 왠지 이게 나올 것 같다. 용접할 때 우리 소화기 갖다 놓자. 몇 미터 안에 5미터 안에. 용접할 때 몇 미터 안에 가연물을 쌓아두면 안 돼. 10미터 안에. 그대로 나와버렸습니다. 답은 4번. 9번 소방기본법 소방령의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요것도 보고 제가 제 수업을 끝까지 들었던 분들은 요거 맞췄지 않을까. 2018년 12월에 시행된 법입니다. 3번 소방자동차 소방장비의 분류 표준화 그 관리에 필요한 사항은 몰라 따로 법률로 정한다. 11페이지 8조. 그래서 답은 3번이다.
10번 과태료 부과 대상 51조 61페이지. 저희 교재 1법의 51조 과태료. 과태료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였습니까? 200만원. 뭐 장난전화, 그리고 뭐 불을 사용하는 설비, 특수가연물을 지키지 않으면 뭐 200만원 이하의 과태료. 근데 1번 장난전화 그대로 나왔고요. 2번 화재 경계지구 안에 소방특별조사. 요것도 찍기 100 할 때, 파이널 100 할 때 나왔죠. 1번하고 2번 둘 다. 뭐 100만원 이하의 벌금. 전국이 너무 건조해서 해설 특강을 하면서도 좀 걱정이네요. 산불 조심하십시오. 아셨죠? 다음 화재 경계지구 말고 그냥 소방대상물에 대한 소방특별조사 거부 방해하면 300만원 나왔다 그랬고, 3번 5년 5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년 이하의 벌금. 4, 5번도 5년 5천. 11번 지방하고 중앙이 있다. 중앙소방기술심의위원회, 요거는 몇 법이냐면 11조의 2, 입법 11조의 2, 111페이지. 중앙하고 지방이 있는데 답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야? 소방시설 공사하자. 지방은 소방시설하자. 그리고 10만 이상 10만 미만. 요 두 개 답으로 제일 많이 나왔죠. 답으로 제일 많이 나온 게 나왔어. 그래서 답은 몇 번? 4번입니다. 학생들이 한 명씩 들어와서 보고 가네. 12번 입법입니다. 9조의 3 103페이지. 성능위주 설계. 성능위주 설계하면 뭡니까? 성능위주 설계하면 단어 두 개가 떠올라야 돼. 뭐? 성능 신축 아재. 그리고 뭘 고려해야 돼? 용수구이가 20만 30층 지포, 3만 철도, 도시철도, 공항철도, 높이 100m, 영화관 10개. 답 몇 번입니까? 4번. 1번은 20, 높이는 신축 아재. 아파트 들어가면 틀렸죠? 그리고 30층 지포. 그 다음 13번 입법의 시행령 제11조 86페이지. 소방특별조사의 손실보상에 1번 시도지사가 손실을 보상하는 경우 뭐? 시가로 보상한다. 시가로 보상한다. 됐죠? 14번 무창층 크기는 지름 50cm 이상의 원이 내접할 수 있도록 크게 할 것. 해당 층의 바닥 및 개구부 밑부분까지의 높이가 1.2m 이내일 것. 다 2번 시행령 2조. 입법의 시행령 2조.
15번 지하구 문제는 왜 나왔을까요? 제가 특정 소방대상물 1번부터 30번까지 설명을 하면서 지하구 이번에 나올 것 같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작년에 지하구에서 불이 났잖아요. KT. 그래서 이번에 지하구 불 나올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찍은 것들이 특채 쪽으로 많이 나와버렸네요. 15번은 답은 3번입니다. 갈로 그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16번도 최근에 노후화된 건물에서 불이 많이 나서 강화된 법에 따라 나올 것 같다 했는데 노이자 간스자탐 단독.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 어휘로도 있네. 어휘로 스클 간스 자탐 자속. 됐죠? 17번 입법의 53조 저희 교재 194페이지 과태료 부과 대상 화재안전 기준을 위반하여 소방시설 설치 유지한 자 얼마입니까? 300만원 이하의 과태료. 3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내가 많이 이번에 나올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17번에 3번. 18번 봅시다. 지문은 길었지만 아직까지 제가 봤을 때는 어려운 문제는 없었다. 18번 같은 경우도 쉬운 문제입니다. 소방특별조사 4번 봅시다. 시행령 제7조의 2 82페이지. 소방특별조사 2원 위원장 포함 몇 명? 7명이네. 위원 누가 될 수 있다? 기술사, 관리사, 과장급 직위 이상의 소방공무원. 맞죠? 경력 나오면 5년 5년, 임기는 2년, 한 차례 연임. 거기까지도 다 알고 계시잖아. 그러면 답은 4번. 19번 동의대상물은 저랑 주구장창 적어봤을 거 아닙니까? 한강 항방, 항공기 격납고, 관망탕, 방송용, 송수신탑, 학교 100, 리얼, 노이자 수련 200, 차고 주차장은 얼마입니까? 디귿 200이죠. 그래서 답은 2번. 시행령 제12조 저희 교재 90페이지 20번. 요것도 요거 보면서 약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laughs> 파이널 하면서 저는 공채에 나올 줄 알았거든요. 증축하고 용도 변경이 시험 문제 안 나온 지 한 2, 3년 정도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또 나올 것 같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나왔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자동차 생산 공장은 화재 위험이 낮은 특정 소방 대상물이죠. 직원 휴게실 몇 증축 33제곱미터 이하의 직원 휴게실을 증축하는 경우잖아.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시행령 제17조 109페이지.
학과특채까지 해설 특강을 하면서 학과특채 법규는 쉬웠다. <laughs> 제가 볼 때는 실수를 안 한 사람이 합격을 할 것 같습니다. 국어랑 뭐 소방학 같은 경우를 같이 볼 때는 국어하고 소방학을 잘하는 친구, 소방학도 그렇게 많이 어려웠지 않았으니까 국어가 뭐 조금 어렵다는 학생들의 이야기가 몇몇이 학생 하는데, 국어를 잘 친 친구들이랑 그리고 소방학이랑 소방법규에서 실수를 하지 않은 친구들이 학과특채에서 합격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해 보겠습니다. 2019년 상반기 소방 모든 해설 특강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고하셨고 남은 기간 파이팅 하시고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